자, 이번 시간에는 상용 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용 로그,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로그라는 뜻인데, 상용 로그는 뭐를 상용 로그라고 하냐면 밑이, 밑이 십인 로그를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그 십의 n, 얘를 상용 로그라고 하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밑을 생략해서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로그 n, 진수만, 밑은 없어. 밑이 없으면 그냥 얘는 밑이 십인 상용 로그라고 앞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십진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이 상용 로그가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상용 로그의 어떤 흐름을 보면, 원리를 보면, 어, 로그 십, 로그 십 같은 경우는 예, 일이겠죠. 일, 일, 십의 일 승이니까. 로그 백 같은 경우는 얘는 로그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겠죠. 로그 천은 뭐 얘는 로그 얘는 십의 세, 세제곱이니까 삼이 될 테고, 이런 식으로 십의 거듭 제곱은 어떤 정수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것들을 좀 기준으로 해서 뭐 로그 팔십삼이다. 로그 팔십삼. 그럼 팔십삼은 십과 백 사이에 있으니까 아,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겠구나. 그럼 일 점 얼마 얼마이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는 뭐 로그 삼백오십이. 얘도 마찬가지야. 삼백오십이는 백과 천 사이에 있잖아. 백과 천 사이에 있으니까 아, 로그 삼백오십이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겠구나. 그럼 이 점 얼마 얼마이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자, 로그 영 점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 점 일. 얘는 이제 음수로 나올 거 아닙니까? 얘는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아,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 또 로그 영 점 영일 얘는 마찬가지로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또 로그 영 점 영영일 얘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번엔 상용 로그표인데요. 상용 로그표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제곱근표가 있었어요. 제곱근 값을, 어, 소수 넷째 자리까지 표현한 건데, 상용 로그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상용 로그의 값을, 어, 소수 넷째 자리까지 표현한 건데, 여기 수라고 써 있고요. 표에 보면 이제 교과서마다 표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가, 세로 줄에는 뭐가 있냐면 영 점 영부터 영 점 일씩 커져요. 영 점 일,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뭐 가다 보면 뭐 이 점 이, 이 점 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면 구 점 구까지 갑니다.
그래서 영 점 영부터 구 점 구까지 영 점 일씩 커지는 요런 표고, 이 가로줄에는 뭐가 있냐면 영, 일, 이, 삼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칠, 팔, 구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 표를 어떻게 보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로그, 상용 로그 이 점 이사의 값을 알고 싶다. 이십삼의 값을 알고 싶다. 이 점 이삼. 그럼 어떻게 보느냐? 여기가 이 점 이가 있죠. 이 점 이. 이 가로에 있는 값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 둘째 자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로그 이 점 이삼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점 이삼. 그래서 요 값을 읽어주면 바로 여기가 로그 이 점 이삼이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로그 구 점 구팔을 알고 싶다. 그럼 여기가 구 점 구니까 구 점 구에서 팔까지 갈 거 아닙니까? 그럼 요 값이 바로 로그 구 점 구팔. 그래서 교과서마다 이 표가 있기 때문에 이 표를 읽을 줄 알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그 상용 로그 표에 보면 로그 삼 점 일사가 나옵니다. 요 로그 삼 점 일사가 영 점 사구육구라고 나오는데, 얘를 이용해서 그럼 만약에 이제 그 상용 로그 표에는 영 점 영영부터 구 점 구구까지만 나와 있는데, 그럼 이 범위를 벗어나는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 요게 이제 문제가 될 텐데, 뭐 예를 들어서 로그 삼백십사, 삼백십사를 구해라. 그럼 얘는 지금 숫자의 배열이 삼 점 일사와 같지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면 얘를 삼 점 일사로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삼 점 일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다가 백을 곱해주면 얘랑 같겠지요. 그럼 로그의 곱은 로그를 분리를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럼 로그 백. 로그 백은 십의 제곱이잖아. 그럼 우리 로그 삼 점 일사는 주어져 있죠. 지금 영 점 사구 사육, 아, 사구육구. 영 점 사구육구고 지금 로그 백은 이니까 아, 이 점 사구육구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하나 더 해보면 뭐 로그 삼만, 로그 삼만 천사백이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럼 이것도 그럼 어떻게 해? 처음에 삼 점 일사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삼 점 일사를 이용해야 되니까 삼 점 일사 곱하기 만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로그 삼 점 일사가 되고 플러스가 되죠, 여기. 그다음에 로그 십의 사 승. 그래서 로그 삼 점 일사는 뭐 영 점 사구육구 변함이 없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소수점으로 한번 가볼게요. 소수점. 뭐 예를 들어서 로그 영 점 삼일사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은 삼 점 일사니까 삼 점 일사 곱하기 뭐를 해야지 얘가 됩니까? 영 점 일이 되지요. 그러면은 뭐 똑같이 로그 삼 점 일사 얘를 분리할 수가 있죠. 로그 영 점 일. 영 점 일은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요 얘는 영 점 사구육구 변함이 없고 얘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이놈의 어, 근사값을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네 번째 로그 영 점 영영삼일사다. 숫자의 배열이 같기 때문에 얘를 이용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로그에 삼 점 일사지 무조건. 곱하기 얘는 뭐야? 하나 둘 셋 영 점 영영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로그에 삼 점 일사 플러스 로그에 영 점 영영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죠. 그러면은 영 점 사구육구 마이너스 삼 요걸 계산해주면 근사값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